개천에서 용이 난다. 이 말의 상징이 사법시험이었습니다. 생활이 매우 어려운 분들이 젊은 시절에 열심히 공부해서 사법시험에 합격하면 그것이 그 가족의 영광이고 그 지역의 영광이었습니다. 이것이 꿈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로스쿨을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통로가 점점 막혀가고 있는 그런 현상이 보입니다. 이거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나승철 변호사를 모시고 이 문제에 대해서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나 변호사께서는 꽤 아주 젊으셨나요? 어떻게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장을 하셨어요?
뭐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만큼 어, 우리 회원들이 어, 정말 그 전에 가장 젊으셨던 분이 마흔아홉이셨었거든요, 만으로.
음,
근데 만 서른다섯 살 변호사를 어, 회장으로 뽑을 만큼 그만큼 우리 변호사 그리고 법조계가 변화가 필요했고, 그리고 또 그만큼 또 쌓였던 문제점이 많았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이제 변화의 열망, 거기에서 그 많은 분들이 신뢰를 얻으셨기 때문에 그 서울지방 변호사들을 대표하셨는데요.
예. 예. 음. 예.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상당히 무게감을 갖고 계시는데, 요즘 이제 이 법관이 되는 거, 이거는 젊은이들이 정말 하나의 꿈인데, 이게 통로가 점점 좁아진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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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현재까지의 통로는 어떻습니까?
예, 과거에는 이제 사법시험을 합격을 해서 사법연수원을 수료를 하면은 이제 거기에서 자기가 이제 원하는 대로 법관을 지망을 하던가 아니면 검사 그리고 변호사 이 세 가지 어, 길로 나갔습니다.
음.
그런데 이천구 년부터 로스쿨이 도입이 돼서 어, 지금까지는 로스쿨과 사법시험에서 모두 법조인이 배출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어, 판사, 검사, 변호사가 되는데, 얼마 전에 이제 법조 일원화의 일환으로 어, 이제 사법연수원이나 로스쿨에서 바로 법관이 되는 것, 판사가 되는 건 이제 법으로 더 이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경력을 갖춰야지만 판사가 될 수 있고, 검사와 변호사는 바로 또 될 수가 있습니다.
그 경력이라는 거는 어떤 경력을 가져야?
이제 변호사 경력을 말하는 거죠.
아, 음,
법조 경력, 예, 법관 이외의 경력을 말하는 건데, 뭐 보통 이제 삼 년 요구를 했다가 이게 앞으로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최종적으로는 십 년 경력을 갖춰야지 법관이 될 수 있도록 법이 그렇게, 예,
어, 판사는 이제 변호사 경력을 삼 년 이상,
십 년, 최종적으로는 이제 십 년까지 예, 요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십 년까지 거쳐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바뀌고, 에, 검사는 그냥 임용할 수 있고 그렇게 바뀌었군요.
예. 예, 예전처럼 바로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근래 그 비중이 로스쿨 출신하고 그 사법시험 출신하고 어떻게 바뀌었나요?
예. 예. 현재 법조인 배출 숫자로 보면은 로스쿨에서 약 천오백 명이 나오고, 그리고 사법시험은 이천십칠 년에 폐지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줄어들어서 약 이백 명 정도까지 줄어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법시험을 폐지하고 로스쿨 중심으로 앞으로 법관도 임용하고 그리고 이제 검사, 변호사 이렇게 간다는 얘기인데 사법시험을 폐기하는 이유가 뭐, 뭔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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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게 이제 참여정부 시절에 사법개혁의 이제 한 방편으로 사법시험을 없애고 로스쿨을 도입을 한다고 해서 이제 어, 로스쿨이 도입이 되고 사법시험 폐지가 결정이 됐었습니다.
음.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뭐 고신앙인의 문제, 그리고 사법연수원을 중심으로 한 뭐 어떤 기수문화 그런 것들을 없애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사법시험을 없애기로 했었었는데, 이제 사실 지금 돌이켜 보니까는 어, 그런 문제 외에 어, 상당한 또 장점이 있었던 제도라는 게 지금 이제 돌이켜 보니까 나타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최근에 사법시험 존치가 필요하다 그런 주장이 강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이제 불공정성 문제, 그리고 양극화의 문제, 이런 게 큰 시대의 그 문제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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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제인데, 그게 이제 기회균등의 그 관점에서도 이게 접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노력하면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게 이제 바람직한데, 만 사법시험이라는 거는 본래 본인이 노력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운도 좀 있어야겠죠.
운과 능력이 물론 따라야 되지만, 그러나 노력하면 돈이 없다고 내가 사법시험을 못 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로스쿨로 일원화되게 되면 이게 이제 돈이 없으면 로스쿨 사실은 다니기 어렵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예, 예, 예,
로스쿨 다닐 때의 경제적 부담에 대해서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합니다.
예.
우선 등록금이 어느 정도 지금 필요합니까?
어, 로스쿨 등록금은 사실 지금, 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이십오 개 로스쿨이 약 천오백육십구만 원 정도, 어, 예, 연 천오백육십구만 원 정도 이제 나왔습니다.
연간. 네.
등록금이. 근데 이제 천오백육십구만 원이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 사회에서 반값 등록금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대선 공약으로도 뭐 반값 등록금 뭐 실천하겠다 그런 말들이 많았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학부 연평균 등록금이 약 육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두 배가 넘는 금액인데 그 연평균 육백칠십만 원 등록금에도 서민들이 대학에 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없는 집안 학생들은 학업에 전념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천오백육십구만 원 등록금이라는 거는 뭐 사실상 서민들은 포기를 해야 되는, 어, 그런 금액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천, 겨우 천육백만 원 수준인데 이거 일반 서민들이 이걸 등록금으로 부담을 하기에는 너무 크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것에 대해서 뭐 대출금 뭐 그런 장학금 그런 거는 어떻게 돼 있나요?
음, 뭐 그래서 사실 로스쿨 도입 초기부터 어, 로스쿨 학비가 굉장히 비쌀 거라고 예상을 해서 어, 정부에서 장학금 지급률을 좀 높여라. 그래서 이제 장학금 지급률 지급을 어느 정도 해야지 로스쿨 인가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로스쿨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되면서 장학금 지급률이 계속 떨어졌습니다. 예전에는 한 사십 퍼센트가 넘게 지급이 됐었는데 어, 제가, 어, 조사를 해보니까는 작년 기준으로 삼십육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로스쿨 쪽에서는 등록금이 비싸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항상 장학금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씩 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천오백육십구만 원에다가 실질, 어, 장학금 삼십육 점 육 퍼센트를 곱해서 이제 빼면은 실질 등록금이 그래도 약 구백구십오만 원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천오백육십구 곱하기, 어, 육십삼 점 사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도 구백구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장학금이 전액 주나요?
어, 이 비율이 전액 장학금, 뭐 반액 장학금 다 합쳐가지고 이제 총 등록금 대비 이제 총 장학금 비율을 산출을 한 겁니다.
음. 네, 이게 대학에서 주는 장학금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천육백만 원 수준에서 절반을 주더라도 팔백만 원도 서민들한테는 이게 큰 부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반 서민의 자녀로 제가 태어났다.
예.
그러면 대학 사 년을 다니고 그다음 로스쿨 들어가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예,
대학 사 년 다니면서도 대출금을 받는 사람도 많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고 나서 다시 로스쿨에 들어가면은 소득은 없는 거고 학비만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서 설령 절반을 장학금을 받아도 팔백만 원 또 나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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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 서민 입장에서는 참 힘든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법시험을 폐지하고 로스쿨로 일원화한다 그러면 서민 입장에서는 상당 부분 자기가 갖고 있는 꿈을 돈 때문에 접어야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런 거는 지금 무시되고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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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뭐 지금 뭐 장학금이 있으니까 괜찮다. 그리고 뭐 특별전형, 특별전형으로 입학하는 학생들은 이제 장학금 비율이 꽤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면은 그 장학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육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 특별전형이라고 해봤자 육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지금 로스쿨에 뭐 아무 문제 없이 진학하고 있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실제로 보면은 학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고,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어, 학자금 대출을 받는 비율이 거의 한 이십삼 퍼센트씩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학금에다가 학자금 대출을 받아야지만 어, 로스쿨을 갈 수 있는 형편이고, 제가 볼 때 이 학자금 대출은 아주 심각한 문제인 게, 먼저 빚내서 로스쿨을 가라, 빚내서 법조인이 되라는 그런 주장이어서 그거 자체가 말이 안 되고, 특히 변호사는 굉장히 공익적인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나와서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 사회에 어떤 뭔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어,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갚아야 할 돈이 있는 학생들이 변호사가 된다면은 그분들이 일단 변호사가 된 초기에는, 적어도 초기에는 그렇죠.
돈벌이에 열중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어, 로스쿨을 졸업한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장이 대형 로펌이라는 거죠.
음.
그렇지만 대형 로펌들이 어, 대변을 하고 변호를 하는 건 사실 대기업들이지 우리 일반 서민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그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 어, 이렇게 로스쿨 등록금이 어려워지면은, 아, 높아지면은 학생들이 시민단체 와가지고 봉사를 어, 과연 하겠느냐, 그런 걱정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형 로펌의 경우에는 사실은 공익성보다 돈벌이에 상당히 치중하는 성향이 있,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돈 빌려서 다니다 보면 빚 갚아야 되니까 대형 로펌에 가서 월급만이 받아야 되는, 그래서 변호사의 본래 그 공익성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훼손이 되는 그런 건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우리 젊은이들이 좀 가난한 집에 태어나도 자기가 꿈을 가질 수 있게 이게 사회가 움직여야 바람직한데, 이렇게 비싼 등록금을 내고 다녀야 되는 그 로스쿨을 졸업해야만, 그래야만 법률가로서의 꿈을 이룰 수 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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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훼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기회가 아주 좁아져서 자기 노력에 의해서 꿈을 이룰 수 있는 그 통로가 너무 막히는 그런 답답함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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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법률가들 사이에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없습니까?
아, 뭐 사실 로스쿨 도입 초기부터 어, 로스쿨 이대로 두면은 뭐 현대판 음서제가 된다, 가진 자에게 유리한 제도가 된다, 그런 비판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그 경제 경영학과 교수님들이 현재 로스쿨 장학금이면은 어느 정도 소득을 가진 국민들이 법조계에 진입을 하는 것인지 연구를 했는데, 국민의 약 칠십 퍼센트가 현재 로스쿨 장학금 수준이라면은 법조계 진입을 포기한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연구 결과죠.
칠십 퍼센트가 돈 때문에 로스쿨에 다닐 수 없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법시험은 폐지하고 로스쿨로 일원화한다.
예, 예,
이게 정당들이 이거 다 찬성합니까?
음, <laughs> 제가 만나본 뭐 정치인들은 상당한 문제의식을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또 한편 뭐 일부, 일부 정치인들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사법시험을 그대로 두는 게 뭐 맞느냐 그런 문제 뭐 좀더 뭐 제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로스쿨의 경우에 두 가지 측면에서 아주 좀 큰 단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등록금이 높다 보니까는 저소득층, 그 서민층에게 매우, 어, 불리한 제도입니다. 근데 거기까지만 해도 그래도 괜찮은데 또 한 가지, 가진 사람, 부유층에게는 또 너무 쉬운 제도입니다. 일단, 어, 부유층들에게는 등록금 천오백만 원이라는 게 큰 부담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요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처럼 입학 전형에서 면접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는 고관대작의 자제들 그리고 부유층의 자제들이 들어가기가 너무 쉬워진 거죠. 그러니까 가진 자에겐 너무 쉽고 못 가진 자에겐 너무 어려운 제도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제기한 대로 입학 전형에 있어서도 이게 아무래도 이 부유층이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최근에 보도를 보면은 뭐 고위직에 있는 분들의 자녀, 이런 자녀들이 또 좀 더 유리한 그런 경우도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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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난번에 어떤 국회의원이 뭐 학교 찾아가서 또 뭘 부탁한 적도 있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건 어느 정도인가요, 상태가?
예. 뭐 사실 입학 전형이 면접, 면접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게 뭐 잘못됐다고 해도 그거를 뭐 밝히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로스쿨이 이제 현대판 음서제로 전락을 했다는 비판이 많이 제기가 되니까 이천, 그러니까 작년 말에 교육부에서 로스쿨 입시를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교육부에서 칠 년 동안 전혀 손을 안 대고 있다가 이제 등 떠밀려 가지고 전수조사에 나온 건데 그 결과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어, 보도된 바에 따르면은 대법관의 자녀가 어, 자기소개서에 자기 아버지가 대법관이다.
음.
그리고 자기 아버지의 얘기를 쫙 쓰면서 그걸 자기소개서에다가 어, 기재를 해서 심지어는 이거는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아버지 소개서다.
아버지 속에서.
그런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사실 그 자기소개서에 부모에 관한 사항을 적는 거는 뭐 대학 입시나 뭐 그 밖에 뭐 여러 입시에서도 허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소개서 제도를 통해 가지고 아버지 그리고 뭐 자신의 재력 그런 거를 자랑을 하고 그러면은 학교 측에서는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그것뿐만 아니라 제 생각에는 뭐 국회의원이 찾아가고 하는 그런 우리 사회의 문화, 이거는 사실 법률 하시는 분들끼리 또 이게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대법관이면은 자기 제자들이 대학의 교수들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또는 자기 동료가 있을 수도 있는 같은 법률 패밀리들인데, 어떻게 영향력이 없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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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로스쿨 이 자체 이거는 뭐 필요는 하지만 그러나 돈이 많아야 학교를 다닐 수 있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야 입학에도 좀 어, 유리한 환경이고, 그런데 이거에다가 뭐 의존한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극과 공정성 면에서 좀 더 훼손이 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로스쿨, 뭐 사법시험 이거 이외에도 좀 더 어려운 사람들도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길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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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 로스쿨의 본고장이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발달된 제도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자치령까지 포함해서 뭐 주 자치령 포함해서 오십육 개 행정구역에서 삼십팔 개 행정구역이 어 인가 로스쿨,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지금 현재 로스쿨이죠. 로스쿨 이외의 어 방법으로도 법조인이 될 수 있는 통로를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로스쿨을 그 다음으로 도입한 게 일본인데, 일본에서도 로스쿨을 그냥 놔두면은 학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소득층을 위해서 예비시험이라는 제도를 마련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사실 로스쿨만으로 법조인을 배출하는 나라는 글쎄요, 뭐, 뭐 미국도 그런 방식이 아니고 일본도 아니니까 우리나라가 유일무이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팔십 년대에 로스쿨을 도입을 했다가 십삼 년 동안 운영을 해보고 아, 이건 너무 고비용 저효율 제도다라고 해서 폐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게 우리 사회에 사실 이게 국민들 간의 갈등, 이 갈등의 원인 중에 하나가 공정하지 못하다.
예.
그리고 양극화가 된 원인이 공정하지 못해서 됐다.
예.
나는 항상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살고 있고 그래서 가난하다.
예.
이런 의식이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 사회의 법이라는 것은 사회 전체 규범을 이게 움직이는 건데, 그 법을 운용하는 사람이 되려면 금수저를 물고 나와야 된다.
예. 예. 예.
이거 아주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어, 문제인데요.
예, 예.
이게 정말 이대로 갈 수는 없는데 현재 이걸 좀 어, 어떻게 좀 고쳐보려는 움직임은 없습니까?
예. 뭐 사실 상당수 국회의원들이 여기에 문제의식을 느끼고, 어, 사법시험을 존치를 해야 된다, 그런 법안을 여섯 개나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뭐 일부 이제 정치인들이 뭐 사법시험을 폐지를 해야 된다는, 어, 개인적인 소신을 가지고 이 법안 통과를 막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마 십구 대 국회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대로 두면은 뭐 임기 만료로 폐기가 되지 않을까. 그럼 이제 이십 대에 가가지고 다시 이제 그런 법안들을 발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가게 되면은 국민들이 이제 더 이상, 심지어 이제 법조계에서조차도 더 이상 노력해서 그 자리에 간 사람의 가치를 인정을 하지 않는 거죠. 저는 사실 뭐 돈 없는 사람들이 법조인이 돼야 된다. 그런 것보다 더 문제인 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양극화가 심해지고 그렇게 해서 공정성에 대한 의심이 강해지면은 결국에는 우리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을 인정을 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가치들, 우리 사회의 신뢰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네.
사실 그건 보이지 않고 측정할 수 없지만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사법시험도 문, 어, 문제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사법시험의 그런 문제란 건 대체 가능하지만은 로스쿨의 어떤 약점이란 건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뭐 과거 신분제 사회에서 귀족들이 어 이제 법조인을 독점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귀족의 시각에서 어 귀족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판결을 내리고 법을 만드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지 않을까 상당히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네, 법은 우리 사회를 지키는 규범입니다. 이 규범을 기득권층, 특히 금수저 중심으로 운용한다면 우리 사회는 걷잡을 수 없는 갈등으로 빠지게 되고 상호 불신이 우리 사회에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이 법을 운용하는 법관, 검사 또는 변호사의 임용 통로는 보다 더 넓어져야 되고 돈이 없는 사람들도 노력에 의해서 이러한 자리에 갈 수 있어야 되리라고 봅니다. 이 문제 보다 전향적으로 검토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 변호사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